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LUCIDGROUP 씨이오인 피터 롤린슨과 경영진 그리고 삼성의 총수인 이재용 회장이 삼월 말에서 사월경에 만남을 갖는다는 내용이 있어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구체적으로 어떠한 내용으로 만나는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윤석열 대통령 방일 동행으로 성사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테슬라 공장을 대한민국에 유치하기 위해 러브콜을 보냈었지만 첫 번째로 멕시코 공장 발표를 하였고 마지막으로 중국에 이어 대한민국에 유치를 하기 위해서 이번 방문을 통해 마지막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중인데요. 그러면 테슬라는 팩토리, 루시드는 배터리, 즉 삼성과의 연결은 에스디아이의 배터리 쪽에 무게가 실릴 수밖에 없는 것이지만 더 나아가서 이제 두 가지 가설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뭐 이제 전적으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까요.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와 이재용 총수와의 관계인데요. 어, 지난 빈살만 왕세자가 대한민국을 방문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친분을 과시를 했었습니다. 대한민국 총수들과 만나면서요, 네옴시티 사업과 관련된 논의를 진행을 하였고, 이재용 회장과 그리고 맞은편에는 사우디 에너지 장관 등이 참석을 했는데요. 건설 쪽이나 철도 등 어느 정도 체결 발표를 한 상황이지만 이에스에스 저장 시스템은 아직도 발표를 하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에너지 장관이 같이 참석을 했다는 것은 분명히 이에스에스 이야기도 나왔다는 것인데요. 이번 코엑스에서 열린 인터배터리 전시회에서 루시드 차량 이외에 제가 눈여겨본 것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에스에스 저장 시스템인데요. 루시드는 현재 자체 셀 생산이 없이 셀을 공급받아서 이제 패키징만 하면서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이에스에스 저장 시스템을 삼성 에스디아이 거로 쓰면 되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생길 수가 있겠는데요. 사우디의 최대 주주로 있는 피아이에프에서 루시드가 이에스에스 저장 시스템을 하고 있기에 이렇게 넙죽 넘겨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차량 판매보다 상당한 돈이 될 것을 알고 있기에 루시드에 거의 몰빵을 하다시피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루시드의 이에스에스 저장 시스템에 들어갈 셀을 삼성 에스디아이로 선정을 하기 위한 만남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배터리 시스템은 효율성이 가장 우선시되기 때문에 루시드의 기술력을 절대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결국엔 사우디에서 이것 때문에 루시드와 컨택을 이루게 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겠고요. 현재는 이일칠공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지만 파나소닉, 테슬라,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엔솔도 사육팔공 배터리를 개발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여러 완성차 업체와 논의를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중에 하나가 루시드 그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사우디에서 EV 스마트 허브를 위해 애를 쓰고 있는 만큼 아람코가 재계 총수들과 씨이오 면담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루마이안 아람코 회장 겸 사우디 국부펀드 총재가 방한을 할 것입니다. 그 외의 인사로는요, 루시드 그룹의 회장인 앤드루 리버스리가 참석을 할 것인데요. 여기에 오는 목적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아람코 하면 또 떠오르는 것이 바로 포뮬러 이원 레이싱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루시드 모터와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브이의 진심인 사우디인데요. 현재 사우디에 루시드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에서 사우디에서 조립될 차량 배터리 셀을 어떤 것을 쓸 것인지도 지켜봐야 하겠는데요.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미국 내 차량 생산을 위한 것으로 루시드와 체결을 이룬 것으로 알고 있고요. 시어 차량을 비롯한 루시드 에어와 그래비티에 적용이 될 셀을 삼성 에스디아이로 쓰게 하겠다는 전략으로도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시어 차량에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들어간 루시드 팩을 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두 가지 가설을 세워 보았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네옴시티의 이에스에스 저장 시스템에 무게를 두고 싶은 마음입니다. 루시드 그룹이 크게 성장하고 발전하려면 꼭 필요한 사업이기에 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